예블리님들 hi.
Hi.
오늘은 저희 집에서 매일 하고 있는 루틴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강아지들한테 매일 닭가슴살 먹이기는 제가 너무나 권장하고 있는데요. 여러 종류의 닭가슴살 간식을 팔고 있어요. 되게 작은 조각도 있고 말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어떤 걸 먹여봐도 저희가 직접 만드는 것보다 간식을 더 잘 먹어요. 야, 그럼 간식 먹여야겠네. 아니죠. 맛있다라고 하는 거는 간이 되어 있거나 짜거나, 그러니까 뭔가 기호성을 높이려면 짜게 만들거나 아니면 지방이 들어가면 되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그런 부분은 없죠. 장기간 먹었을 때 다른 문제가 야기될 게 없어서 판매하고 있는 간식보다는 직접 만드실 걸 강력하게 추천해요. 그런데 매일매일 이걸 만들기는 저희도 번거로워요. 그래서 보통 2, 3일에 한 번씩 만들어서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그대로 주고 있어요. 아이가 뭔가 씹는 걸 원하고 그렇다라고 하면 그때는 뭐 닭발이나 아주 작은 뼈나 이런 건 따로 급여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이 닭가슴살 만드는 거 알아볼게요. 먼저 이 닭가슴살은 냉장으로 사면 좋아요. 비싸죠. 근데 이것도 냉동이에요. 냉동으로 엄청 사고 하루나 이틀 정도 냉장고에서 해동시킨 거고요. 냉장으로 파는 닭가슴살, 특히 막 어제 잡은 닭을 판매하거나 이런 곳들이 있죠. 그런 거는 생식으로 조금씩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만큼을 이렇게 뭐 생식으로 잘라서, 생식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처음 시작은 이런 살코기 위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생식으로 냉장이면 시도해 보셔도 되는데, 지금 저희 라라는 냉동을 위해서 하는 거라서 이렇게 냉동으로 산 닭가슴살을 하루 정도 해장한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할 일은 잘라야 돼요. 그러면 얼마만큼 먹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생기잖아요. 이거는 아이가 하루에 총 몇 킬로칼로리를 먹는지 이런 거 계산을 해야 돼요. 저희 라라가 대략 250킬로칼로리 정도 먹으니까 닭가슴살은 30킬로칼로리 정도 급여하고 있고, 그러면 하루에 먹을 닭가슴살은 20에서 25g 정도예요. 이렇게 닭가슴살 이만큼이 꽤 커요. 이만큼이 얼마가 되는지 한번 재볼까요? 대략적으로 100g, 한 120kcal 정도 되겠네요. 이만큼이 105g 정도 돼요. 그럼 여기서 이거를 저희 라라가 뭐 3일 정도, 2, 3일 정도 먹을, 아니, 3, 4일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인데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자르고 그럼 양을 재볼까요? 양을 재보면 20g이 조금 안 되죠. 네, 대략적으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게 저울이 없으신 분들은 이 눈땡중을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닭가슴살이, 지금 제가 밑에 자르고 있는 이 부분이 한 20g 정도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뭐 칼을 쓰시지 말고 이 살코기를 손으로 만지는 거는 이제 감염의 위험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장갑을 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한 22g 살짝 남네요. 이렇게 닭가슴살을 잘랐으면 이제 끓여야겠죠. 우리는 지금 생식이 아니라 화식으로 먹일 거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인덕션에 이렇게 끓고 있고요. 끓는 물에 넣을 건데 끓는 정도 뭐 따로 간을 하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근데 끓는 정도가 중요한데, 처음에 이제 자연식을 먹이실 때는 그냥 다 익히시는 거를 추천하고요. 다 익혔다라고 하는 거는 겉면과 안쪽까지 전부 다 하얀색이 되어야 되고요. 점점 익숙해졌다 그러면 조금씩 겉면만 익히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 부분이 오염됐다면, 살모넬라라든가 병원균이 있다 그러면 이 안쪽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쪽 표면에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닭고기를 20g 단위로 자른 것을 이렇게 넣고요. 끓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겉면은 완전히 다 익었죠. 이렇게 다 익었으면 됐나 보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안을 잘라보면 아직은 덜 익은 부분들이 있죠. 이 정도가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겉면은 다 익었고 안에는 이 정도로 아직은 완전히 다 익지 않은, 이러면 이제 겉면은 다 익었고 안에는 덜 익었으니까 이 정도로 먹이셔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화식을 이제 이런 자연식을 처음 할 때는 이 정도가 아니라 안에까지 다 익혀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아주 잘라서 그냥 이렇게 라라한테 주는 경우는 없고요. 밸런스 디스크 운동을 한다든가 뭐 앉아 기다려를 한다든가 이런 것을 하면서 약간 보상의 개념으로 주고 있어요. 지금 벌써 이제 닭가슴살을 이렇게 끓으면 라라가 항상 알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맛있는 걸 먹는다는 거를. 그래서 애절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죠. 라라야, 금방 기다려. 5분이면 줄게.
엎드려 기다려. Good.
이런 식으로 뭐 하나씩을 하고 닭가슴살을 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 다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부분들은 거의 overcook 된 거예요. 다 익었어요. 네, 이렇게 다 익었죠. 그러면 추가로 이렇게 확 삶을 필요는 없어요. 닭 삼계탕 끓듯이 이렇게 끓일 필요는 없고, 흡수율을 위해서는 약간 이렇게 덜 익은 게 좋은데, 뭐 혹시라도 뭐 영유아분 계시거나 이렇게 하면 손을 이렇게 만졌다라고 하면 이거를 자기 점막에 갖다 대는 행동은 뭐 좋진 않겠죠. 눈이라든가 코라든가 입을 비빈다든가 뭐 이런 거는 좋지 않고, 뭐 이게 설사 약간 덜 익었더라도 우리 아이한테 대부분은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크게 면역력이 떨어져 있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면. 이 부분은 여기 남아있는 거는 완전히 익힌 거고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렇게 다 익혀서 시작을 하시고, 나중에는 살짝 이렇게 덜 익은 걸 먹이는 것도 단백질 흡수율 측면에서는 좋을 수 있어요. 단백질만 놓고 봐서는 계란 흰자도 굉장히 좋은데 저희 라라가 계란 흰자를 잘 안 먹어요. 제발 먹어주세요 해야지 조금 먹거든요. 근데 닭가슴살은 제법 잘 먹어줘요. 그래서 닭가슴살을 먹이고 있고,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닭가슴살을 하루 분량을, 이게 20g이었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통으로 놔두고 냉장고 보관해서 하루나 이틀 안에 먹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통이 저희 집에 두세 개씩 냉장고에 있는 경우가 많고, 그걸 꺼내서 지금 보세요, 라라. 라라의 요구죠. 지금 밸런스 판이 올라가 있습니다. 왜 안 주냐는 거죠. 이러면 줘야죠. Good, good. 이 자세에서 이렇게 닭가슴살을 먹이고 있어요. 오른쪽, 왼쪽. Good. 주의할 점은 이 판 위에 올라왔을 때 최대 30초고 보통 10초 정도만 하고 있어요. 다시 내려오자. 이 판에서 이렇게 원을 그리기도 하고. Good. 라라 정말 잘한다. Good. 여러분들도 이런 닭가슴살과 함께 행복한 반려동물 생활 되시길 바래요. 너 한마디만 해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